안녕 한 번쯤은 날 들어봤겠지. 너의 사랑니.
남친 있는 여사친이 좋은데 어쩌죠? 하네. 그러면 안 되지. 뭐 어쩌죠라고 물어보지만 그냥 포기해. 포기하고 살아. 그 사람 포기한다고 해서 그 사람 포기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? 공부는 그렇게 포기 잘하면서 그 여자 포기하는 게 그렇게 못해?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갑니까? 포기하지 마세요 하는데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진 않지. 근데 골키퍼 없는 곳이 많은데 왜 하필 골키퍼 있는 곳에 가서 골을 넣으려고 하냐고. 그렇게 하지 말라고. 왜 남한테 상처 주면서까지 자기가 골을 넣고 싶어 하냐고. 그냥 친구로 밥 같이 자주 먹는 티 안 내고 계속 친구로 지내면서 밥 먹고 안 좋아하는 척하면 됨? 아니면 그냥 피하고 만나지 말까? 피하고 만나지 마. 그냥 왜 꼭 만나는데? 왜 꼭 같이 그 여자랑 밥을 먹어야 되는데? 아, 남자친구 있는데 넘어온 여자도 이상하고.
줄루다님 100개 선물을 주시다니 세상에나.
줄루다야 조용히 해봐. 남자친구 있는데 니랑 밥 먹으면서 지도 약 살짝살짝씩 끼부리는 그 여자도 좀 이상하고 니도 하필 남자친구 있는 여자를 만나는 니도 이상하다. 둘 다 뭐하는 짓인데 그게. 그 남자는 무슨 죄인데? 그 남자는 무슨 죄냐고! 줄루다님 100개 고맙습니다. 줄루다님 고마워요. 줄루다. 그 여자가 딱히 끼부린 것도 없고 친구로 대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임. 그 여자가 딱히 끼부린 것도 아닌데 남친구가 있는데 너랑 계속 밥을 먹어. 그것만으로도 끼부리는 거야. 그것만으로도. 와! 그러니까 그 아무것도 모르는 지 남자친구는 얼마나 어이가 없겠냐고. 그게 니라고 생각해봐. 오래된 여자친구가 있어. 이 여자는 원래 속삭이지 않는 여자친구이기 때문에 그냥 내비뒀는데 알고 보니까 남자랑 맨날 밥을 먹고 있었어. 얼마나 개같은 <laughs> 상황이냐 이게 바로. 하고 싶은 건 뺏어야 해야 됨. 좋아하면 뺏어야 됨. 근데 그런 사고방식은 나는 진짜 안 맞는 것 같다. 이처럼 그렇게 살 수도 있어. 근데 나는 그런 사고방식은 안 맞아. 나는 싫어. 설득을 해서 그 사람에게 허락을 받고 가져온다라는 거는 괜찮은데 이 뺏는다라는 느낌 자체가 싫어. 뭔가 누군가는 상처를 받게 돼 있는 거잖아. 특히나 자기가 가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한들 그 사람은 뺏으면 안 되지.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 뺏으면 안 되지만 두 번째로 뺏는다고 뺏어지는 그 사람 좋은 사람 아닌 거 알지? 절대적으로 금사빠인 사람이고 절대적으로 오랫동안 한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야. 그런 사람들은. 즉 결혼할 사람은 아니란 거야. 연락만 간간히 하다 헤어지면, 그러면은 연락만 간간히 하다 헤어지면 끼부리고 들이대는 건 됨? 이게 무슨 말이야? 뺏고 있다가 지금처럼 있다가 지내다가 헤어지고 나면 들이대도 되냐고. 헤어지고 나서 들이대도 되지 뭐. 근데 네가 언젠가 만약에 헤어지고 그 여자가 그 남자랑 헤어지고 네가 들이댔는데 만났어. 그 여자랑 만났어. 그러면은 또 똑같이 네 같은 상황이 벌어질까 봐 그 여자한테 엄청 불안할걸. 그렇게 시작부터 그런 식으로 시작하면은 만남에 대해서 되게 되게 불안한 날들이 많다니까. 사람들이 아직 모르시네.
내가 제일 잘 나가.
내가 제일 잘 나가.